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화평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뭘 의미합니까? 용서를 전제로 하는 거죠. 용서 없이는 여러분 화평이 올 수 없습니다. 과거에 사람들은 힘으로 화평이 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황제의 권위, 둘 다 싸우는 사람에게 싸우지 마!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말이 통할 수 있는 사람은 황제뿐이다. 그래서 황제는 화평케 하는 자, 황제의 존칭입니다. 다시 말하면 싸움을 그치게 할 만큼 힘이 있는 자, 그런 뜻입니다. 그걸 이제 팍스 로마나 그러는데요. 로마의 힘에 의해서 세상에 평화가 온다. 오늘날에는 팍스 아메리카나, 미국의 힘에 의해서. 그랬더니 다시 이제 최근에는 팍스 시니카나, 그래서 중국의 힘에 의해서 뭐 이렇게 이제 말하는데, 어쨌든 사람들의 현대가에도 평화는 뭐냐, 힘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힘에 의해서 정말 평화가 왔습니까? 끊임없이 전쟁과 반란과 싸움과 다툼과 끊임없이 이것이 반복되고 있죠. 지금도 이제 사드라는 게요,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인데, 이게 뭐냐면 미국에서 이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그 기지를 세우려고 하니까 중국이 강력하게 반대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지금 이제 그러고 있거든요. 그 힘에 의해서 평화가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은 이 힘에 의해서 평화를 쟁취하신 것이 아니라 뭘 하셨죠? 용서하심으로. 그것이 정말 진정한 평화의 의미는 뭐냐? 서로 용서하고, 피차 용서하고, 피차 잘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차 용서하고 서로 용서할 때 비로소 평화가 이루어지고 있다. 싸워서 이겨서는 평화가 얻을 수 없다, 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다. 그래서 화평으로 심어 화평케 하는 자들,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다시 말하면 화평케 하는 자들, 서로 용서하는 자들, 용서를 위해서 중재하고 서로 용서하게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라는 말의 의미가 더 강하게 내포되어 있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열매를 맺느냐? 의의 열매를 맺습니다. 의로운 열매를 맺습니다. 의로움의 열매를 맺습니다. 공의로움, 정의로움, 이런 열매를 맺습니다. 결국 정의는 우리가 올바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서로 용서함으로 정의가 나타납니다. 그런 뜻이에요. 최근에 아주 재밌는 책이 하나 나왔는데 시적 정의, 제가 오늘 주보에도 썼는데요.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정의는 시적 정의도 있는데 그건 굉장히 탁월한 이야기인데 저는 고난받는 정의로 책을 하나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난받는 정의. 정의는 늘 고난을 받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왜 그러느냐? 내가 변하기 싫은 거죠. 정의가 좋은 건 알지만 내가 정의롭게 사는, 그러려면 여러분 내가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외면하기도 하고 그렇죠. 예수님 정의가 왔습니다. 빛이 왔습니다. 의로운 분이 왔습니다. 세상이 결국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이 고난받는 정의입니다. 사람들이 정의를 좋아하고 정의를 실천하려고 하지만 막상 그 정의가 내가 실천해야 될 때는 그것이 싫고 그것이 거절되고 그럴 때가 굉장히 많죠. 이것이 정의의 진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의로움, 그래서 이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구득불 뭐가 있습니까? 다툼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싸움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불의한 자들에 대한 징계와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물론 예수님 심판도 나중에 하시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용서였습니다. 이 의를 위해서. 그래서 화평케 하시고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제물이 되시고 스스로 자기가 제물이 되시죠. 용서하셨습니다. 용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용서로 말미암아 화평이 일어났고 그 화평으로 심어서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의 정의가 공의가 의로움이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굉장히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죠. 오늘 하루 거룩한 주일입니다. 서로 용서하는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돌아보면 정말 용서는 위대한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용서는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제가 간혹 말씀드리지만 살면서 일부러 내가 저 사람한테 상처 줘야지 라고 아주 악한 마음을 가지고 주는 일 글쎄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양심의 화인을 맞지 않으면 그렇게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쩌다가 말하다 보니까, 어쩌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본심이 아니게 어쩌다 말하다 보니까 입 바른 소리가 된다든지 뭐 이래서 상처가 되는 거지. 내가 저거 상처 줘야지. 내가 한번 내가 대처해야지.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혼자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도 막상 만나면 그렇게 하는 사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면 누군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한다 할지라도 저게 본심은 아니겠지라고 생각해보면, 내가 본심이 아니듯이 그도 본심이 아니겠지라고 생각해보면 참 용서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고 기회가 넓어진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가 굉장히 많죠.
여러분, 주 안에서 정말 믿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행복하고 놀라운 삶이 되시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에 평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 평화가 의로운 열매, 정의라는 열매를 맺게 되는 정말 놀라운 역사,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는 귀한 은혜가, 귀한 능력이, 귀한 은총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요, 정의를 넘어서 공의로 나아갑니다. 공평한 의예요. 참 재밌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나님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 누가 그 사람의 그릇을 할 것이며 누가 그 사람의 달란트를 규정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아무도 못해요. 그래서 사람은 그걸 할 수 없어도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는 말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모든 인간이 평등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로움을 말씀하시는 하나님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공의로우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길은 서로 용서하고 서로 축복하는 길입니다. 그렇게 화평을 만날 때, 그렇게 화평을 만들어갈 때, 그렇게 화평을 심을 때 비로소 공의로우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놀라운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거룩한 성일, 그렇게 용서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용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